육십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오늘 영상 꼭 끝까지 봐주세요. 여러분의 집안에 지금 건강을 해치는 숨은 독이 있습니다. 이 독은 우리가 매일 사용하는 물건들 속에 숨어 조금씩 우리 몸을 병들게 하고 있죠. 안녕하세요. 숨결따라 건강하기 채널입니다. 오늘은 우리 어르신들이 병원에 가지 않아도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나눌 거예요. 집안 곳곳에 숨어 있는 유해 물질들을 찾아서 똑똑하게 없애는 방법, 그리고 증상이 나타났을 때 어떻게 대처해야 하는지, 평소에 놓치기 쉬운 생활 속 건강 수칙까지 아주 쉽고 친근하게 알려드릴 테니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세요. 이 채널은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한 숨결을 지키는데 늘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집안에 숨어 있는 독을 함께 찾아볼까요? 우리 어르신들 나이가 들면서 면역력도 약해지고 호흡기도 예민해지기 쉬워요. 그래서 집안 공기질 관리가 정말 중요하답니다. 건강한 노년을 위해서는 꼭 알아두셔야 할 내용이니 귀 기울여 주세요. 첫 번째로 우리가 가장 흔하게 마주하는 미세먼지부터 알아볼게요. 미세먼지는 바깥에서 들어오는 것도 있지만 요리할 때, 청소할 때도 많이 생겨요. 특히 도로 옆에 사시는 어르신들은 차가 많이 다니는 시간에는 창문 여는 걸 피하시는 게 좋아요. 창문을 활짝 여는 대신 짧게 여러 번 환기하거나 공기청정기를 활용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요리할 때는 꼭 환풍기를 켜고 요리가 끝나도 십 분 정도는 더 돌려주세요. 그래야 음식 냄새뿐 아니라 요리하면서 생긴 연기와 미세한 유해 입자들도 다 밖으로 나간답니다. 문을 닫아두고 요리하면 이 모든 유해 물질들이 집안에 그대로 갇히게 되니 환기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두 번째는 새집 증후군의 주범인 휘발성 유기화합물 브이오씨에스이에요. 새 가구나 페인트, 접착제, 심지어 일부 세정제나 방향제에서도 나온답니다. 혹시 최근에 새 가구를 들이셨거나 집을 리모델링 하셨다면 베이크 아웃이라는 걸 꼭 해주셔야 해요. 베이크 아웃은 아주 중요한 과정인데요. 모든 창문과 문을 닫고 실내 온도를 삼천사십 도 정도로 높여서 오십육 시간 유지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새 가구나 건축 자재 속에 갇혀있던 브이오씨에스가 뜨거운 열에 의해 더 활발하게 배출된답니다. 그런 다음 모든 문과 창문을 활짝 열어 충분히 환기시켜야 해요. 이 과정을 삼 번 이상 반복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래야 새 가구에서 나오는 나쁜 물질들을 효과적으로 줄일 수 있답니다. 이러한 브이오씨에스는 두통, 눈의 따가움, 호흡기 자극을 유발할 수 있어 어르신들 건강에 치명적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포말데하이드라는 무서운 물질이에요. 이 물질은 우리가 매일 쓰는 가구, 특히 합판이나 섬유 제품에서 많이 나올 수 있어요. 심지어 멜라민 그릇에서도 소량 검출될 수 있답니다. 이 물질에 오래 노출되면 눈, 코, 목에 자극을 주거나 호흡기 질환을 악화시킬 수 있어요. 멜라민 그릇은 되도록 뜨거운 음식을 담거나 전자레인지에 돌리는 건 피해 주세요. 뜨거운 온도에서 포말데하이드 용출량이 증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새 가구를 구매할 때는 친환경 인증을 받은 제품인지 꼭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는 우리 눈에 잘 보이는 곰팡이입니다. 습하고 어두운 곳을 좋아하는 곰팡이는 특히 장마철이나 습한 날에는 베란다나 벽, 욕실 타일 틈새에 쉽게 생겨요. 물기가 보이면 바로 마른 수건으로 닦아내고 잘 말려주셔야 해요. 곰팡이는 호흡기 질환이나 알레르기를 유발할 수 있으니 아주 위험합니다. 집 안 습도는 건강을 위해 사천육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게 가장 좋답니다. 제습기를 사용하거나 숯이나 제습제를 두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벽지 뒤편이나 가구 뒤편처럼 잘 보이지 않는 곳도 꼼꼼히 확인하고 곰팡이가 생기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는 눈에 보이지도 냄새도 안 나는 무색무취의 기체인 라돈이에요. 흙이나 건축 자재에서 나올 수 있는데 폐암의 주요 원인 물질 중 하나로 알려져 있어 정말 무서운 존재입니다. 라돈은 특별한 장치 없이도 환기를 자주 해주는 것만으로도 실내 농도를 많이 줄일 수 있어요. 우리 어르신들 하루에 이십삼 번 삼십 분씩 꼭 환기해 주세요. 맞바람이 불도록 창문을 여러 개 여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점 잊지 마세요. 지하층에 거주하거나 오래된 건물에 사시는 경우 더욱 신경 써서 환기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일산화탄소예요. 주로 가스레인지 사용 시 불완전 연소되거나 보일러 고장 등으로 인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무색무취라서 감지하기 어렵지만 두통, 메스꺼움을 유발하고 심하면 의식을 잃거나 사망에 이를 수도 있는 아주 위험한 기체입니다.
가스레인지나 보일러 점검을 게을리하지 마시고 특히 겨울철에는 보일러 배기통이 제대로 연결되어 있는지 막힌 곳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하는 것이 중요해요. 일산화탄소 경보기를 설치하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위급 상황에 대비하는 현명한 선택입니다. 일곱 번째는 침구나 카펫, 애완동물 등에서 번식하기 쉬운 세균과 진드기입니다. 이들은 알레르기 비염, 아토피 피부염, 천식 등을 악화시킬 수 있으니 철저한 관리가 필요해요. 침구류는 최소 이 주에 한 번씩 세탁하고 오십오 도 이상의 뜨거운 물로 세탁하면 진드기를 효과적으로 제거할 수 있습니다. 햇볕이 좋은 날에는 충분히 말려주세요. 진드기는 햇볕을 싫어하거든요. 그리고 청소할 때는 물걸레로 깨끗하게 닦아주는 게 좋습니다. 카펫은 되도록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으며 청소 시에는 진공 청소기와 스팀 청소기를 병행하여 깊숙한 곳에 세균까지 제거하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여덟 번째, 환경호르몬도 조심해야 해요. 주로 플라스틱, 용기 비스페놀 A, 플라스틱, 바닥 재프탈레이트 등에서 나올 수 있답니다. 이 물질들은 우리 몸의 호르몬 체계를 교란시켜 다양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 대신 유리 용기를 사용하고 물걸레 청소할 때는 베이킹소다나 식초를 물에 풀어서 사용하면 세제 찌꺼기 걱정 없이 깨끗하게 청소할 수 있답니다. 친환경 세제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에어컨, 가습기, 환풍기 필터는 꼭 정기적으로 갈아주시고 가습기 물은 매일매일 갈고 주 일 회 식초로 소독해 주세요. 사용한 수세미는 세균 번식이 쉽기 때문에 전자레인지에 일 분 돌리거나 삶아서 소독하고 자주자주 바꿔주는 것이 위생적입니다. 화장실 청소 시에는 락스 대신 베이킹소다와 구연산을 활용하는 것이 건강에 이롭습니다. 세 번째, 습도 조절입니다.
실내 습도를 사천육십 퍼센트로 유지하는 것이 가장 좋아요. 습하면 곰팡이가 생기고 너무 건조하면 호흡기가 안 좋아지거든요. 가습기를 사용하실 때는 청결이 무엇보다 중요해요. 매일 깨끗한 물로 갈아주고 주 이십삼 회 정도는 가습기 전용 세정제나 식초를 이용해 내부를 꼼꼼히 청소해 주세요. 제습기를 사용하거나 숯이나 제습제를 넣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특히 장마철에는 제습기 사용으로 실내 습도를 낮추어 곰팡이 발생을 억제해야 합니다. 빨래는 실내에서 말리지 않고 가능하면 베란다나 건조기를 사용하는 것이 실내 습도 관리에 유리합니다. 네 번째, 친환경 제품 사용이에요. 세제나 방향제 같은 생활용품을 고를 때 성분표를 꼼꼼히 확인하고 되도록 인공적인 화학 성분이 적게 들어간 친환경 제품을 선택해 보세요. 방향제 대신 천연 아로마 오일을 사용하거나 환기를 자주 하는 것이 훨씬 좋습니다. 숯을 집안 곳곳에 두는 것도 공기 정화와 습도 조절에 도움이 된답니다. 플라스틱 용기 대신 유리나 도자기 용기를 사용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도 아주 중요해요. 특히 플라스틱 컵이나 그릇 대신 스테인리스나 유리 소재의 제품을 사용하면 환경호르몬 노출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장난감이나 아이들 용품을 구매할 때도 무독성, 친환경 인증 제품인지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섯 번째, 식물 활용이에요. 벤자민, 고무나무, 아레카야자, 산호수, 벵갈고무나무 같은 공기 정화 식물을 집안에 두는 것도 공기질 개선에 도움이 된답니다. 식물은 눈도 즐겁게 해주지만 공기 중에 유해 물질을 흡수하고 가구 뒤편에 곰팡이가 생기는 것을 예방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잠자기 전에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는 족욕도 혈액순환을 돕고 노폐물 배출에 좋으니 꾸준히 해보세요. 혈액순환이 원활해지면 몸속 독소 배출에도 도움이 됩니다. 이 외에도 새집이나 리모델링 후에 베이크아웃을 꼭 해주세요. 모든 문과 창문을 닫고 실내 온도를 삼천사십 도로 오십육 시간 유지한 다음 가스 냄새가 나지는 않는지, 누수 흔적은 없는지 꼼꼼히 확인해 보세요. 혹시 최근에 새 가구를 들이셨거나 청소를 제대로 못했다면 그 원인을 제거하는 것에 집중해야 합니다. 이러한 증상들이 지속적으로 불편하다면 지체하지 말고 병원을 방문하여 정확한 진단을 받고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이 중요해요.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하여 평소에 단골 병원이나 응급실 연락처를 알아두시는 것도 현명한 방법입니다. 브로콜리, 양배추, 케일 등 항산화 성분이 풍부한 십자화과 채소와 견과류를 꾸준히 드시면 몸의 해독 기능을 강화하고 면역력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된답니다. 특히 브로콜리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성분이 풍부하여 체내 독소 배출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평소 물을 충분히 마시는 것도 잊지 마세요. 하루 여덟 잔 이상의 따뜻한 물은 몸속 노폐물을 배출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하는데 아주 좋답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을 마시는 습관은 장 건강에도 이롭습니다. 그리고 해독 음료를 만들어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이에요. 검은 마늘, 보이차, 다시마를 활용한 해독 음료는 체내 독소 배출에 탁월합니다. 예를 들어 검은 마늘 팔십 밀리리터, 보이차 칠십 밀리리터, 다시마즙 오십 밀리리터를 섞어 아침 공복에 마시는 것도 아주 좋아요. 다만 본인의 건강 상태나 복용 중인 약이 있다면 반드시 의사나 약사와 상의 후 섭취해야 합니다. 또한 특정 재료에 알레르기가 없는지도 확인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적절한 실내 온도 유지도 중요해요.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적절히 사용하여 실내 온도를 이천사백이십팔로 유지하고 겨울철에는 난방을 통해 천팔백이십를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너무 덥거나 추우면 몸의 면역력이 떨어지기 쉽고 냉방병이나 감기에 걸릴 위험이 높아진답니다. 실내외 온도차가 너무 크지 않도록 조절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꾸준한 신체 활동은 면역력을 높이고 독소 배출을 돕는 데 효과적입니다. 매일 삼십 분 이상 걷기, 맨손 체조, 스트레칭 등 어르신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 꾸준히 운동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햇볕을 쬐면서 걷는 것은 비타민 디 생성에도 도움을 주어 뼈 건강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어르신들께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혹시 혼자 사시는 독거 어르신이라면 자녀와 함께 사는 어르신에 비해 우울감을 느낄 가능성이 높다고 합니다. 실내 환경 개선도 중요하지만 주변 사람들과 소통하고 정서적인 지지를 받는 것도 정말 중요해요. 경로당이나 복지관 프로그램에 참여하여 새로운 친구를 사귀고 취미 생활을 즐기는 것도 우울감 해소에 큰 도움이 된답니다. 가까운 지인이나 가족과 자주 연락하고 어려움이 있다면 주저하지 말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일부 지자체에서는 노인, 어린이 등 취약계층 이용 시설에 대한 실내 공기질 무료 측정 및 개선 컨설팅을 제공하기도 하니 해당 정보를 찾아 활용해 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숨결 따라 건강하기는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늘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오늘 알려드린 내용들을 꾸준히 실천하시면 병원 갈 일 없이 건강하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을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주변의 어르신들께도 널리 공유해 주세요. 우리 모두 함께 건강해지는 것이 가장 중요하니까요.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